네, 여러분 모두 신인님께 큰 박수 올립니다.
축하합니다. 아, 오늘 한 200명 왔구나. 아이고. 오는데 비는 안 왔죠? 비가 안 왔지? 비가 좀 있었나? 차는 막혔나? 레벨 25 들어라! 비가 왜 그렇게 하루도 안 빠지고 조금씩 와? <laughs> 별 희한한 일이네. <laughs> 축하합니다. 우리나라가 관상대가 만들어진 게 1906년이야. 그러니까 118년 됐어. 118년 동안 요렇게 더운 적은 처음이래. <laughs> 처음이죠? 아주 그냥 땀 나고 막 덥죠? 나는 땀을 흘린 일이 없는데 올해는 땀이 나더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더운 날이죠? 이런 더운 날, 우리나라 역사 이래 최고로 더울 때 광천수가 나왔죠? 지난 8년간은 별로 안 더워서 그래서 광천수가 안 나왔나 봐. <laughs> 이번에는 너무 더워. 그래서 내가 그 12제자가 있는 나무 있지? 그 12그루 밑에 가서 광천수가 여기쯤에서 나왔으면 좋겠다 하니까 거기가 터져버렸어. 신기하죠? 근데 하루에 100톤이 더 나와. 엄청난 물이 쏟아져서 없어져 버려. 여러분이 안 가져가면은 밤새 나와. 그럼 뭐 잠글 수가 있나?
아니, 땅 속에 그 바위 속에 물이 얼마나 있길래 100톤씩이 나와 계속. <laughs> 잠글 수도 없어. 계속 얼음물을 내리 뽑아주는 거야. 얼음물. 얼음물이죠? 얼음물을 내리 뽑아주니까 얼마나 하늘궁이 시원해졌어. 아, 여기 오면 그냥 광천수 생각나니까 시원해. 안 덥죠? 그런데 또 내가 물 세례를 막 퍼부어줘, 그냥. 그거 물 한 바가지에 1억짜리야. 그게 그냥 물이 아니야. 그걸 그냥 얼굴에다 5바가지 막 4바가지를 부어주니 그 사람이 얼마나 복받았어. 쟤는 어디서 온 도둑이야?
대구에서 왔습니다.
야, 날강도 같이 생겼는데, 이놈.
신인님이 주셨어요.
나는, 내가 애기 가져서 가진데 나는 안 쳐다봐. 야, 쟤가 여자들만 쳐다봐. 남자들은 안 쳐다봐. 골라가면서 보내.
신인님께서
내가 가지게 한 애야. 근데 얼굴 안 가리네. 이리 좀 줘봐라. 어이구, 착하다. 얘가 이렇게 낯을 안 가리지?
예.
이거는 업장이 없어서 그래. 업장이 별로 없다 이 말이야.
아무한테나
낯을 가리면 업장이 많은 거야. 그 얘는 업장이 없지. 그러니까 공포스러운 게 없어.
저부터 신인님이 임신하라 그랬어.
공포스러운 게 없지. 근데 인간들에게 막 업장이 많은 애는 막 자지러져. 자기 엄마만 아니면은 자지러지는 거야. 근데 얘는 허공을 쳐다보면서 아무나 쳐다봐. 그리고 인상을 안 써요. 그 얘는 완전 도인이야. <laughs> 굉장히 애가 착하지. 이런 애는 업장이 적어서 사고도 잘 안 나고 승승장구해요. 그래서 뭐 그냥 사람들을 쳐다보는 게 두렵지가 않아.
네.
겁이 안 나는 거야. 이거 왜냐면 전생에 업이 있는 사람은 사람을 겁을 내요. 그러지?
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좋은 현상이야.
아, 쳐다본다.
아이고, 한번 보자. 서봐라. 얘 약간 선해.
어머, 집을라 보네.
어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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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어머, 오네.
얘는 업장이 없고 착해서 아무한테나 가, 그냥. 얘는 엄마가 애 못 낳는 사이 몰래 훔쳐가도 아무렇지도 않아. 아무한테 가서도 그냥 엄마 아빠하고 따라다녀. 그래서 얘가 보통 문제가 아니야. 이쁘죠? 이렇게 아무한테나 앵기는 애는 성공할 수 있는 애야. 엄마, 겁을 안 내? 겁을 안 내.
저 이 애 아빠는 땡 잡은 줄 알아라. 이 애기 아빠는 땡 잡은 줄 알아. 얘는 아무거 안 하도 그냥 맡겨.
예.
신이 여기 애기 엄마가 여기 애기 놓고 더 이뻐졌네요.
만난 김에 다 나와.
저 애기도, 저 애기는 누구야?
저 애기 엄마.
다 나와. 요 사진 좀
쟤 낳고 얘 낳았지?
예.
쟤 낳고 얘 낳았지? 쟤 다음에 이 애가 나왔지?
네.
아이고, 얘는 얼굴 안 가려. 이렇게 얼굴 안 가리는 게 최고 좋은 거야. 자, 보자. 오, 저 아빠 오니까 아빠한테 가려고 그러네. 아빠 좀 보자.
아이고,
너 이놈, 너 이놈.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엄마 있는데 간대.
아, 엄마가 오니까 이제 엄마한테 간대.
예, 예. 네가 여기 할아버지 있는 데로 앞으로 와.
할아버지 한번 보자.
아이고, 할아버지 앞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얘는
신인님 보고 싶다고 보러 가자고 보고 싶.
예.
뭐가 종이 쪽지가 있어야 돼, 얘는.
예, 예.
<laughs> 쟤는 종이 쪽지가 필요 없어. 쟤는 종이 쪽지가 뭔지 몰라. 얘는 알지?
하나, 둘. 아이고, 이뻐라.
아, 아이고. 아니, 얘는 누나로서 굉장히 착하게 생겼다.
예.
동생한테 잘해주게 생겼네. 쟤는 너무 착해.
네,
잘생기고.
예.
순해요.
저희 방 가족들이에요.
그래. 근데 얘가 어찌 이렇게 이쁘냐?
엄마야.
좀 돈을 쳐다보지도 않아.
돌잡이 하는데 돈 집었어요.
돈 잡았다.
<laughs>
아이고, 착하고 잘생겼다.
네.
부자 되게 생겼다, 얘. 맞아. 아이고, 어젓하다.
예.
잘생겼지?
네.
남자답게 생겼어.
엄마 아빠가 잘생겼네요.
이야, 속도 안 생기고, 부모님 속도 안 생기고 아주 잘 클래다.
예. 예.
보니까.
신님께서 주신 안 날라고 했는데 신님이 하나 더 나라 이러셔.
아이고. 얘는 내가 주진 않는데 새치기해서 나와. <laughs> 아이고, 요 잘생긴 거 좀 봐, 얘는. 얘는 확실히 남자다.
예.
아이고. 자, 옛날에 요런 애는 왕상이라고 그래.
의젓하게. 아.
왕상.
예.
왕이 될 수 있는 상이다. 좋지?
예.
의젓해, 그냥.
기도 막 요렇게 요렇게 됐어, 기도.
의젓해가지고 기도 이렇게 오다 가지고 아주 복기야.
예. 예.
근데 요런 애는 왕상이라고 그래. 그냥 사람들이 얘가 나중에 체격이 키가 크잖아.
물지도 않아, 지도 잡아당겨서.
얘가 키가 클 애거든.
예.
그래가지고 체격이 좋아요.
예.
그러면 남자들이 그냥 따르는 거야.
예.
근데 얘가 칼을 탁 잡으면 그냥 왕이 되는 거야.
예.
왕상. 알았지?
네.
얘가 막 징징 짜고 울고 이러면 왕이 아니야.
예.
<laughs> 왕상이 아니야. 쫄짱부상이지.
지 만지는데
얘는 왕상, 얘는 왕상이야. 봐. 봐. 갈색을 날 때도 봐.
울지도 않아.
내가
뭘 쳐다봐?
할아버지가
뭘 보는 거야?
뭐야?
뭘 봐?
아니 신인님 유튜브를 제가 보거든요.
끝까지 쳐다봐.
그러면 옆에 와가지고 뭐 10분이고 20분이고 막 집중해서 봐요.
근데 나를 지금도 그렇게 미리 제껴도 쳐다보네.
예. 예. 딴 거 안 보고 신 영상만 그렇게 쳐다봐요.
예쁘다고도 한번 해주세요.
어이구 이쁘다. 그럼 울 수가 있어.
이쁘다.
그럼 울 수가 있어.
예.
<laughs>
예.
왕상이 뭘 그렇게 삐져, 왕상. <laughs> 어이구 이뻐라. 아, 내가 자꾸 밀어도 저것만 안 보고 내만 봐.
예.
얼마나 대단해. 끝까지 승부를 보겠다는 거야. <laughs>
기분이 언짢아.
조금 괜찮아. 어이구 이뻐라. 어이구 이뻐라. 어이구 언짢지 않아요? 내 속을 몰라서 그래. 얼마나 대담하냐.
예.
어이구 아저씨가 왜 그러는가 유심히 쳐다보네.
예, 예.
내가
남자는 남자다.
잘생겼다고 했는데 왜 아저씨가 그러나 하고 쳐다보네.
남자야, 완전 남자다.
남자자를 봐.
예.
이게 얘가 왕상이라는 거야.
예, 예.
알았지?
의젓해요, 아주.
뭐 내가 뭐 이래도 깊이 생각해요.
예.
이거 생각하고 있는 것
한번
예, 예.
같아요.
쳐다보면 요렇게 자세히 보지 성질 안 내.
네.
예.
어이구 이저태라.
남자야, 남자.
신인님.
어이구 이쁘라.
신인님. 진행하셔야 돼요. 신인님.
빨리 진행하셔야 돼요.
내가 참 시간이 많네. 아, 좀 바빠요.
네, 바빠요.
왕상. 아이고 이뻐라.
예.
아이고.
신인님 어제 예방접종 받으러 갔는데 애가 중이염에 있다 그러는데.
아, 정이야, 내가 해줄게.
예.
자, 중이염 좋아져라.
<laughs>
중이염 좋아져라. 됐다. 됐다.
이제
아이고. 아이고.
항생제랑 받아왔는데 그거 먹여야 될까요? 열흘은 먹여야 된다고 하는데.
아이고, 여름에 물어보자, 천사님.
그럼 약 안 먹. 천사님.
얘한테 항생제 먹일까요? 기 때문에 중이염 항생제 먹일까요?
천사님, 영우 중이염 때문에 항생제를 먹일까요?
먹이라.
조금 먹이래. 조금 먹이래.
조금 안 돼요.
항생제 먹이. 괜찮아.
아이고.
정말 착한 녀석이 왔네.
네.
아이고.
의젓해, 아주 의젓해.
제가 성이 뭐고?
손.
손영우. <laughs> 손영우 중이염 싹 나라. 싹 나왔다. 됐다. 오늘 이 유튜브 보는 사람 레벨 신무 들어가라.
오늘 온 분들 레벨 20무 들어가라. 내가 물 세례 줄 때 그 물 한 바가지가 얼마라고? 1조짜리야, 1조짜리. 그 비싼 물을 세 바가지 줬으니까 얼마야? 3조야.
네 바가지.
이쁜 사람은 네 바가지 줘. 우와, 그러니 그 물은 아무리 돈을 줘도 못 구하는 물이야.
네.
그래, 안 그래? 이 오늘 온 분들 레벨 20무 들어가라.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 그리고 시청자 레벨 10무, 오늘 예물 올린 분, 나눠본 꽃바구니, 신규 모션 분, 정연 가입한 분, 정연 소개한 분, 정연이 회비 정액한 분, 축복명패 건축원금 한 분, 무료급식 후원한 분, 잡초 뽑은 분, 하늘궁 봉사자 레벨 10무씩 들어가라. 오늘 오신 분들은 20무 들어갔어.
네.
천사 8천까지 100개 레벨 광채 전신갑주 들어가라. 중풍, 치매, 파킨슨, 관절, 어깨, 허리, 무릎, 시상은 150건데 고쳐져라. 가족궁합, 직장, 사회궁합 좋아지고 자녀들 결혼 빨리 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원하는 것이 이루어져라. 왜 이루어지지? 궁합이 좋아졌으니까 이루어지는 거야. 여러분이 누굴 만나러 계약을 하러 갔다. 그러면 그 사람이 이미 내가 만난 사람 궁합이 좋아졌다 믿어야 된다. 내가 그렇게 해놨어. 돈 문제 부동산에 이루어져서 부자 되라. 코로나 독감 없어져서 건강해라. 여성 호르몬 100%, 남성 호르몬 100% 나와서 백궁 갈 때까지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계속 나오고 30년 이뻐지고 30년 젊어져라. 길에 붙은 귀신, 자동차에 붙은 귀신, 내 자녀에게 붙은 귀신, 내 몸에 붙은 귀신, 내 직장에 붙은 귀신, 내 가게에 붙은 귀신들은 다 떠나고 귀신 대기소로 떠나라. 평생 비행기 자동차 보이중 신체 재물사고 나지 마라. 아들, 딸, 손녀, 손녀 취업 잘하고 결혼 잘하고 부모 말 잘 듣고 공부 잘하고 부자 되고 아들, 딸 낳고 성공해라. 떡 못 받는 사람은 못생긴 사람이야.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ARS 060 708에
8888.